에, 민주당 사이버사령부 대선 개입 진상조사단의 간사를 맡고 있는 진성준 의원입니다. 에, 오늘 아침에 몇몇 어, 신문에 에, 국군 사이버사령부의 불법 정치 개입, 또 불법 대선 개입 사건 수사와 관련된 에, 국방부의 동향이 보도가 되었습니다. 에, 그 보도와 관련해서 어, 진상조사단의 입장을 에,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방부 조사본부가 국군 사이버사령부의 불법 대선 개입과 관련해서 사이버 심리전단 이모 단장에 대한 구속영장 신청 여부를 검토 중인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조사본부는 사이버 심리전 단장 이모 씨가 그 상부의 지시 없이 독자적으로 활동한 것이고 또 국정원과의 연계도 찾을 수 없다는 그런 입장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전형적인 꼬리자르기 수사이고 축소 은폐 수사가 분명하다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상명하복을 조직의 기본 규율로 하고 있는 국방부가 일개 중간 간부의 단독 지시로 위헌적이고 불법적인 정치 개입 또 선거 개입 활동을 벌였다고 하는 것은 삼척 동자도 믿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사이버 심리전 단장 이모 씨는 삼 급 군무원에 불과합니다. 공무원의 부이사관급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런 사람이 사령관 등 지휘관 지시 없이 대선에 개입해서 정치 댓글을 달도록 휘하의 직원들에게 지시하였다고 하는 것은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더구나 지난 국정감사 과정에서 그리고 대정부 질문 과정에서 사이버 심리전단의 활동은 사령관에게 매일 보고되었고 그것이 블랙북의 형태로 국방부 장관에게까지 보고되었다고 하는 군 내부의 진술이 밝혀졌습니다. 또 아울러 연제욱 사령관, 현재는 청와대 국방비서관입니다. 연제욱 사령관이 부임하면서 사이버 심리전단 요원들이 급격히 증가했고, 또 연제욱 사령관이 부임하면서 국정원과 긴밀한 관계가 형성되었다라고 하는 내부의 진술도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옥도경 현 사이버 사령관은 지난 국정감사 과정에서 사이버 심리전단의 존재 자체를 은폐하고 또 불법 활동을 감추기 위해서 허위 공문서를 작성하고 또 국회에서 위증을 하기까지 하는 그런 작태를 벌였습니다. 그런데 불법 활동의 몸통이라고 할 수 있는 연제욱 전 사령관과 옥도경 사령관에 대해서는 아무런 혐의가 없다고 하고 그 밑에 중간 간부인 심리전 단장이 단독으로 벌였다라고 하니 도대체 이러한 수사 결과를 믿을 국민은 아무도 없습니다. 국방부가 이 사건을 조사본부에 맡겨서 수사를 하겠다고 했을 때 우리는 이미 이러한 조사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점을 지적한 바 있습니다. 누차 말씀드린 것처럼 국방부 조사본부는 국방부 장관의 지휘를 받는 부대입니다. 그 자체로도 객관적인 수사가 불가능한 상황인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들의 우려와 지적처럼 국방부 조사본부는 청와대의 눈치를 보고 국방부 장관의 눈치를 보다가 두 달여 만에 부실하기 짝이 없는 수사 결과를 내놓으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조직적인 개입 활동이었다라고 하는 점은 숨길 수 없는 사실로 확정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전부다라고 생각한다면 오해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이런 식의 조사 결과를 내놓고 꼬리가 잘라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명백한 오판이라고 하는 점을 국방부에 엄중하게 경고해둡니다.
따라서 더 이상 수사를 국방부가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민주당이 요구하고 주장하고 있는 것처럼 특별검사를 도입해서 객관적이고 중립적인 입장에서 철저하게 수사해야 할 것입니다. 아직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하는 데에는 시간이 좀 남아있다고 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국방부는 꼬리 자르기로 사건의 진실을 은폐하고 축소하려는 시도를 즉각 중단하기 바랍니다. 아울러서 새누리당은 특별검사를 도입해서 이 사건의 실체적 진실을 밝히고 책임자를 처벌하는 것만이 무너진 국기를 회복하고 헌정 질서를 바로잡는 것임을 명심할 것을 촉구합니다. 만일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상만 진술인 수고하셨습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사태가 올 것이다 라고 하는 점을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민주당 사이버사령부 대선 개입 진상조사단의 입장을 말씀드렸습니다.